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차량 주행거리 팔천삼백육 킬로미터로 주행거리 만도 안 되는 차량이에요. 기아 더뉴레이 럭셔리 차량이고요. 이천십구 년 일월 등록된 이천십팔 년식 보시다시피 흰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사고 이력 없고요. 프론트 휀더만 교환 이력이 있어요. 엔진 형식 아이쓰리 자연흡기 방식 사용하고 있고요. 가솔린 연료 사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칠십팔 마력의 전륜구동 자동 사 단이고요. 가격 천이백삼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외관 쭉 살펴보고 가실게요. 외관 보시면은 이 차량 이천십구 년도에 등록이 돼가지고 주행거리 만도 안 되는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흰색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완전 새 거거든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뒤에도 찍힘 같은 거 없이 그냥 얼룩이에요. 세차 한번 하고 나면은 진짜 그냥 거의 방금 뽑은 차 같을 것 같은데? 여러분 휠도 보시면은 휠이 진짜 깨끗해요, 여러분. 광택이 막 흐르거든요. 네, 십오 인치 휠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아직 여유 있게 남아있습니다. 교체하실 필요 없어 보이고요. 뒤쪽 보시면 뒤쪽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새 거 같은 휠에 타이어 트레드도 여유 있게 남아있어요. 이 차량 엔카 진단 받은 차량이고요. 아까 앞쪽에서 보셨을 것 같은데, 네. 이제 차량 내부까지 한번 탑승해서 보실게요. 이 차량 이렇게 auto door lock이고요. 여기 보시면 미끄럼 방지 이렇게 있고 앞쪽에 이렇게 핸들 리모컨 있습니다. 옆쪽에 auto light, auto 와이퍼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행거리 앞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팔천삼백십이 킬로미터인 거 확인하실 수 있네요. 이제 차량 안쪽까지 탑승하셔서 어떤 기능들이 있나 같이 한번 보실까요? 네, 앞쪽 보시면 이 차량 이렇게 앞쪽에 하이패스, 뒤쪽에 블랙박스 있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내비, 그리고 블루투스 있고요. 아까 레이 소개해드렸을 때는 여기가 한국말이었는데 지금은 영어로 돼 있네요. 다양한 기능들 이렇게 있어요. 블루투스랑 라디오 등등 다양한 기능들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버튼식 시동이고, 네, 이렇게 아래쪽에 에어컨 있네요. 네, 어머, 시동을 왜 껐지? <laughs> 갑자기 눌러보고 싶었나 봐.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위쪽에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요. 선글라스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네, 아래쪽 수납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수납 공간 있습니다. 옆쪽에 이렇게 컵홀더 있고요. 이제 한번 뒤쪽까지 탑승해서 뒤쪽까지 보실게요. 이렇게 뒤, 뒤쪽 탑승해 보시면 공간 차 굉장히 여유 있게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앞 그리고 위쪽으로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탑승하실 수 있거든요, 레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앞쪽에 열선 시트 있어요. 이 차량 뒤쪽 이 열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는 열선 시트 있고, 아래쪽에 이렇게 카페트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돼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죽 시트도 굉장히 깨끗해요. 이제 타이, 타이어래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볼까요? 네, 트렁크 공간 보시면 레이가 차체가 되게 짧은데 앞쪽 공간이 여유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트렁크 공간은 조금 협소한 편이에요. 대신에 앞쪽 일 열, 이 열이 굉장히 차량 공간 넉넉하게 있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눈 감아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뒤쪽에 후방 카메라까지 있었고요. 네, 지금까지 기아 더 뉴레이 럭셔리 차량 소개해드렸고요. 해당 차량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바로 연락주세요. 안녕!